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 발표한 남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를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트로트 시장의 열기가 식을 줄 모르고 계속 치솟고 있다 보니 이번 결과에 대한 팬들과 온라인 커뮤니티의 반응도 뜨거웠는데요. 과연 어떤 가수들이 오월 한 달간 최고의 주목도와 호감도를 보여줬을까요? 혹시 여러분이 응원하는 그분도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지금부터 십 위부터 일 위까지 화제가 된 가수들의 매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기대했던 순위가 맞아떨어질 수도 완전히 뒤집혀 놀라실 수도 있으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먼저 십 위는 박지현 님입니다. 오월 브랜드 지수는 약 백십팔만 점대를 기록했는데 전년 대비 무려 사십칠 점 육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사실상 조용한 돌풍의 주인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화려한 기교보다는 감성 짙은 목소리로 마음의 편안함을 주는 스타일이 특징입니다. 티비와 라디오 방송에서 그가 들려주는 노래는 수필처럼 잔잔히 스며든다는 평을 받을 정도로 호소력이 있다고 하네요. 특히 케이비에스 클래식 프로그램에서 부른 그날들 무대가 공개된 후 유튜브에서 단기간에 수백만 뷰를 기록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렇듯 서서히 파급력을 키워온 박지현님은 건강식품 브랜드의 모델 제의도 받고 있어 곧 단독 광고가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조용하지만 깊이 있게 물결치는 듯한 그의 성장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 구 위에는 장민호 님이 올라왔습니다. 오랫동안 활동해온 베테랑이지만 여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빛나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죠. 오월 브랜드 평판 지수가 약 백이십구만 점대로 나타났고 최근엔 동남아 팬미팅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쳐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장민호 투어 패키지가 현지 여행 상품으로 등장해 예약이 순식간에 매진되기도 했다니 글로벌 팬파워가 대단한 것 같죠? 또 장민호님은 한국 전통문화나 어르신 지원 프로그램 등 교양 봉사 분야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어린이와 함께하는 콘텐츠에서도 활약 중입니다. 패션 분야에서도 장민호 슈트 스타일이 늘 검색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고 실제로 패션 잡지 커버를 장식한 호는 발간 당일 품절 사태를 일으켰다고 하네요. 신뢰와 성숙함을 갖춘 이미지로 남성용 정장부터 시니어 금융상품까지 다양한 광고 모델로 각광받고 있는 그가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기록을 써 내려갈지 궁금해집니다. 팔 위는 정동원님. 이제는 트로트 신동이라는 말도 무색할 만큼 어엿한 청년 아티스트로 성장했습니다.
이번 브랜드 평판 지수는 백사십만 점대. 발라드부터 흥겨운 무대까지 한 번에 소화해내는 유연한 음악 스타일이 돋보이죠. 실제로 케이비에스 일 열린음악회에서 전혀 다른 장르의 곡을 연달아 선보여 관객을 깜짝 놀라게 했다고 합니다. 자취 생활을 시작하면서 대학 진학도 준비 중이라는 근황이 전해져 음악적으로나 생활면에서도 한층 성숙해졌다는 평을 듣고 있는데요. 또 인물 분석 프로그램에서 황금 비율에 가까운 얼굴로 주목받아 셀카 앱이나 뷰티 업계의 러브콜도 이어지고 있다네요. 한때 어린아이가 대단하다며 신기해하던 사람이 많았지만 이제는 독립된 음악가로서 존재감을 확실히 펼치고 있는 모습이 참 인상적입니다. 칠 위에 오른 가수는 철록담님입니다. 예전에는 거의 무명에 가깝던 그가 이제는 무대를 울리는 상징이 됐다는 평가가 많죠. 이번 달 브랜드 평판 지수는 약 백오십이만 점대로 지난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에서 아버지를 위한 자작곡을 선보여 방송국의 편지가 쇄도할 정도로 감동을 일으켰습니다. 이후 일본 콘서트에 초청돼 일본어로 노래하며 현지 관객들에게까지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고 그 영상을 본 일본 음악 블로거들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하네요. 최근 이십에서 삼십 대 여성 팬이 급증하면서 팬카페 규모가 두 달 새 세 배로 늘었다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광고계에서도 그의 진심 어린 노래가 주목받아 프리미엄 침대 브랜드와의 모델 계약을 체결하는 등 점점 다양한 분야에서 이름을 올리는 중입니다. 화려함보다는 진심, 테크닉보다는 울림으로 승부해온 그가 칠 위에 오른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귀결 같네요. 육 위는 손빈아 님입니다. 이번 달 브랜드 평판 지수는 약 백육십삼만 점대. 노래할 때의 진지함과 따뜻한 팬 소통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죠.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 여성 팬과 함께 마이크를 나눠잡고 노래하던 장면이 크게 화제가 되면서 관련 영상이 유튜브에서 마흔여덟 시간 만에 팔백만 뷰를 돌파하는 등 진심이 통했다는 반응이 쇄도했습니다. 이분은 또 민남미남으로 유명세를 타고 있는데 스킨케어 브랜드 광고 촬영 현장에서 파운데이션 없이도 빛나는 피부라며 화제가 되었다네요. 곧 화장품 모델 계약이 성사될 것 같다는 후문도 들려옵니다. 감성 어린 보컬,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무대 매너, 그리고 청초한 이미지까지 갖춘 손빈아 님, 그는 이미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감정 아티스트로 자리 잡고 있는 듯합니다. 오 위 영탁님은 무대 위뿐 아니라 작곡과 후배 양성, 음반 프로듀싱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는 중입니다.
이번 달 브랜드 지수 약 백칠십사만 점대를 기록하며 여전히 파워를 과시했는데요. 본인이 직접 쓴 히트곡이 한두 개가 아니다 보니 트로트 업계에서도 영탁은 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의 제작 공장이라는 농담까지 있을 정도라죠. 최근 발표한 앨범 트라트 엠파이어는 발매 삼 주 만에 백십만 장을 돌파, 트로트 음반으로는 상당히 이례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중국, 일본에서 리메이크 음원을 내놓고 있는 등 글로벌 음원 시장에서도 폭넓게 활동 중입니다. 팬덤 역시 끈끈해 공식 팬카페 회원수가 오십삼만 명을 넘겼고 기부 같은 선행 활동도 활발해서 브랜드 신뢰를 더욱 높이고 있다고 하네요. 꾸준함과 진정성, 그리고 끝없는 도전으로 요약되는 영탁님, 앞으로의 행보도 기대됩니다. 사 위 김희재님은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해석하는 데 능통한 아티스트입니다. 이번에 브랜드 평판 지수가 약 백팔십육만 점대로 나타났는데 그 비결 중 하나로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시도가 꼽힙니다. 트로트와 알앤비를 결합한 곡 등을 발표하면서 음악 프로와 에스엔에스 숏폼 영상에서 폭발적 호응을 끌어냈죠. 여기에 서울 패션위크 무대에 서는가 하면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가 이백삼십만 명을 돌파해 스타일 아이콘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방송계 역시 김희재가 출연하면 분위기가 확 달라진다는 평이 있을 정도라니 단순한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신개념 트로트 플랫폼으로 성장하고 있는 것 같네요. 삼 위 김용빈님은 신예라는 말이 어울리지만 이미 트로트의 핵심으로 자리 잡은 느낌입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 약 백구십팔만 점대를 기록하며 업계에서도 입지를 확실히 굳혔다고 볼 수 있는데요. 미스터 트롯 삼진, 진 출신으로서 음악방송이나 예능에서 보여준 완성도 높은 무대뿐 아니라 피아노 연주 능력까지 공개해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최근 화장품 모델로 발탁되며 계약금이 무려 십억 원 이상으로 추정된다는 소식이 전해져 트로트계의 기록을 갈아치웠다는 화제를 불러일으켰죠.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민낯 사진 한 장이 사만 건 이상 리포스트되기도 했다고 하니 대중의 관심이 얼마나 뜨거운지 실감이 나네요. 곧 신곡 발표와 단독 콘서트도 예고한 상태라 이 상승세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정말 눈길이 쏠립니다. 이 위는 이천원 님입니다. 부드럽고 정확한 노래, 정제된 말투와 한결같은 이미지로 대중의 신뢰를 받고 있는데요. 평판 지수는 무려 이백십일만 점대로 이번 달도 당당히 이 위를 지켜냈습니다.
음악, 교양, 예능, 엠씨까지 전방위적으로 활약하며 트로트를 해석하고 전달할 줄 아는 가수라는 찬사를 얻고 있는데, 특히 해외 교류 행사에서 직접 영어로 트롯을 소개하는 모습은 트로트 외교관이라는 별칭까지 붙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석사 과정을 밟으며 전통음악을 연구하는 모습은 배움을 멈추지 않는 아트라는 이미지를 더욱 공고히 했죠. 팬카페 회원수가 육십칠만 명에 달하고 팬들이 진행한 기부 활동도 매년 이어지고 있어서 선한 영향력 또한 상당합니다. 진정성과 전문성을 겸비한 이천원 님이 앞으로도 트로트와 한국 문화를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할 것 같네요. 마침내 일 위는 임영웅 님이 가져갑니다. 사실 이제 이름만 들어도 역시 하는 반응이 터져 나올 정도로 트로트계 최강자의 위상을 입증해왔죠. 이번 달 브랜드 평판 지수가 약 이백사십육만 점대에 이르러 압도적인 스코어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이십칠 개월 연속 일 위라니 그야말로 전설적인 기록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 히어로 파이널에서는 열두 개 도시에서 오십이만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관객을 모았고 오 분 내 매진되는 티켓 파워까지 과시했습니다. 자동차, 금융, 화장품, 패션 등 열일곱 개 이상의 광고 캠페인에 참여해 매출 상승 효과가 평균 이백칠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니 가히 영웅 효과라 불릴 만하지요. 기부나 장학금 지원 등 사회공헌 활동에도 꾸준히 힘을 쏟고 있어 노래 실력은 물론 인성면에서도 존경받고 있습니다. 이렇듯 임영웅이라는 브랜드는 이미 한국 트로트 역사에 깊게 각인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응원하는 가수는 이 순위에 몇 위쯤 있었나요? 혹시 예상을 벗어났다면 그 이유가 뭘지 한번 생각해 보셔도 재밌을 것 같네요. 어찌됐든 이 열 명 모두가 지금 트로트 시장을 다채롭고 뜨겁게 만드는 주역이라는 사실엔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이나 응원하는 가수에 대한 이야기는 언제든 환영이니 댓글로 마음껏 나눠주세요. 이번 영상 혹은 기사, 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 또 알찬 소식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